Driveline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모터사이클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새로운 모델, 바로 효성의 럭셔리 크루저 Hyosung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새로운 배기량의 등장만이 아니라 브랜드의 방향성과 라이더들에게 제공하는 경험 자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수년 동안 효성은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에서 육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급 중형급 바이크로 잘 알려져 있었지만 이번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프리미엄 크루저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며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하려는 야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디자인입니다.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전형적인 크루저의 디엔에이, 즉 낮고 길게 뻗은 프레임, 두툼한 연료탱크, 안정적인 스탠스를 기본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입혔습니다. 크롬 포인트는 고급스럽지만 과하지 않고 연료탱크와 사이드 패널을 따라 이어지는 굵직한 라인은 바이크의 근육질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전면에는 듀얼 프로젝터 스타일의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전체 조명 시스템은 모두 엘이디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시트는 넓고 쿠션감이 좋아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되었으며 동승자를 위한 리어 필리언 시트도 전체적인 유선형 디자인을 해치지 않게 설계되었습니다. 전후면 모두 적용된 big body 타이어는 단순히 멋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도로 위에서의 안정적인 접지력과 존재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심장부에는 새롭게 설계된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 병렬 트윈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수랭식, 전자식 연료 분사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약 칠십오 마력의 출력과 풍부한 저중속 토크를 발휘합니다. 단순히 고속 주행에서의 속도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가속과 추월 상황에서 안정적이고 힘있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효성은 이번 모델에서 진동 억제와 소음 제어에 공을 들였습니다. 병렬 트윈 엔진 특유의 진동을 최소화하면서도 묵직하고 매력적인 배기음은 그대로 유지해 라이더가 느낄 수 있는 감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배기 시스템은 듀얼 머플러 형태로 설계되어 외관상으로도 균형미를 주며 소리는 깊고 묵직합니다. 지나치게 시끄럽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을 분명히 드러내는 배기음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덜 느끼게 해줍니다. 크루저 장르의 특성을 잘 살리면서도 세련된 균형을 이룬 셈입니다. 주행 감각은 단순히 엔진 스펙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새롭게 보강된 프레임과 서스펜션 덕분에 직선 도로에서의 안정감은 물론 코너 구간에서도 의외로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전륜에는 개선된 damping을 가진 telescopic 포크가 적용되었고, 후륜에는 dual shock absorber가 장착되어 라이더의 체중이나 짐, 동승자 여부에 따라 preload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 결과 고속도로에서의 직진성은 뛰어나면서도 도심이나 국도의 winding 코스에서도 무겁지 않은 핸들링을 제공합니다. 넓은 핸들바는 저속 주행에서 안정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해주며 시내 주행에도 적합합니다. 브레이크 성능 또한 인상적입니다. 전륜에는 dual 디스크, 후륜에는 싱글 디스크가 적용되었고 dual 채널 에이비에스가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약 이백삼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차체 무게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고 부드러운 제동력을 확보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안전한 제동이 가능합니다. 편의 기능 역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full 디지털 티에프티 계기판은 속도, 알피엠, 기어 위치, 연료 잔량, 주행거리, 실시간 연비까지 직관적으로 표시합니다. 블루투스 연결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음악, 전화 알림도 연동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 유용합니다. 또한 keyless start 시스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추운 지역 라이더들을 위해 옵션으로 열선 그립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라이더의 편안함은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 위 중요한 특징입니다. 약 칠백 밀리미터 수준의 낮은 시트고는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해주며 크루저 특유의 발을 앞으로 뻗는 포지션과 넓은 핸들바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시트와 서스펜션의 조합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장거리 투어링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필리언 시트도 단거리나 중거리 투어링에는 충분하며 필요시 등받이 옵션을 추가해 동승자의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비 측면에서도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 크루저임에도 평균 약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위 연비를 기록해 경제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십육 리터 용량의 연료 탱크는 실사용에서 장거리 투어링에 충분한 항속거리를 제공합니다. 이제 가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 위 예상 판매가는 약 천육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사이로 전망됩니다. 해외 모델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 할리데이비슨 아이언 팔백팔십삼이나 혼다 레블 천백과 같은 해외 브랜드 크루저는 보통 이천만 원 후반대 이상에서 시작합니다. 반면 효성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편의 사양, 탄탄한 성능을 갖추면서도 보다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제조사라는 이점 덕분에 유지보수와 부품 수급이 용이합니다. 해외 브랜드의 경우 단순 부품 교체에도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지만 효성은 빠르고 합리적인 애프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소유 비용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물론 전통적인 헤리티지를 가진 브랜드들과는 다른 영역에서 평가받아야 하겠지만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경험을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입문자나 중급 라이더들이 대배기량 크루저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단순한 신차 출시가 아니라 한국 모터사이클 업계의 도전과 상징성을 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한국은 수입 브랜드 중심의 시장이었지만 효성이 이번 모델을 통해 대배기량 크루저 시장에서도 자신들의 기술력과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한국 자동차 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넓혀간 과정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하이효성 GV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을 넘어 효성 브랜드의 야심과 가능성을 보여주는 결과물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칠백십 세제곱센티미터 엔진, 편안한 승차감, 첨단 편의 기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고루 갖춘 이 바이크는 많은 크루저 라이더들에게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실제 도로 주행 테스트와 장거리 투어링 리뷰를 통해 더 깊은 이야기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